Maybe I'm one of those people that has always wanted to do it, but it's like a pipe dream.
본인 생일 선물 본인
드론 아니었어?
와. 너무 조금인 것 같아. 빨간 것도 있어.
아니 왜 자꾸.
이게 누가
맛있겠다.
왕.
진짜 비싸네.
네.
카메라 봐도 돼? 보여줘. 한 봉지가 몇 장이야?
무슨 소리야?
너 그 봉지 까는 거 한 봉지가 몇 개야? 10장?
카메라 얼마야?
되게 싸게 샀어 이거.
이거는 사진 못 고르는 거지. 찍으면 바로 나오는 거지. 정훈이 오빠 진짜 좋아하는 거.
뭐 포토야 뭐야?
정확히 안 읽었어?
아, 나 나오는 거야 언니? gluten free야 gluten free.
토블로 맞네? 어 레알로? 왜?
Gluten free.
먹을 수 있겠다. 레알로?
괜찮다 아니야?
설레게.
그치, 설레지.
발견했다 아니야.
조심해서 들어가.
아, 언니는 이쪽이야?
시티 쪽에서. 아.
잘 가.
귀여워.
안녕하세요.
난 정진이 유튜버 했으면 좋겠어. 아, 귀엽다.
이건 Paris에서 Paris 디즈니랜드에서 사온 건데요. 오! 그럼 지금부터 수빈 언니 방 투어를 해볼게요.
아니 잠깐만. <laughs> 내 방 투어를 왜?
아, 나는 여기서 약간 시세를 비교하고 여행을 가고 싶어.
그런 거 있잖아. 프라만의 뭔가 그런 게 있는 거. 그거 하나 사 있어.
근데 그게 대부분 유리던데?
우리?
어.
깨자.
예전에 이런 거 되게 좋아했는데, 옛날에.
얘 좀 무서워. 왜 안 나와?
같은 색 아닐까? 약간 행운의 볼을 건진 것 같은 느낌인데?
그니까. 아니야, 난 여행할 때 한 달에 16기가짜리 로밍? 38,000원. 야,
야.
너무 조금 아니야?
오야. <laughs> 밑으로 다 흔들리는데?
시간 한 번 더 해달래.
어, 얘기했어.
아니, 아줌마 당황하시네.
Little bit sugar 달라고, 아, 주냐고 이러길래. 그랬는데 진짜 little bit만 주는겨. 그래서 더 달라 그랬어.
어, 근데 자꾸 날린다.
대박. 슈가 좋아하는 사람 이유리. 불이네.
와, 맛있겠다. 와, 너무 따뜻해. 와.
많이 이야 따끈따끈해. 너무 많이 힘들어.
음.
뭐 한다고?